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요한복음을 심으라는 주제로 요한복음 삼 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들의 지도자 중 한 사람이었는데 니고데모가 여러 사람의 눈을 피하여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을 하나님의 보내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은 선생님처럼 신성을 보여주는 기적을 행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누구든지 하나님의 평강으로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볼 수 없다 하시자 니고데모가 다 자라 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평강으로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늙은 사람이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또 다시 태어날 수야 없지 않습니까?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사탄의 두려운 마음에서 죽고 성령의 평강으로 마음이 새롭게 살아나지 아니하면 평강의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악령이 보내는 두려움 속 생각이 죽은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요, 성령께서 보내는 평강의 마음속 생각이 살리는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다. 너희가 성령으로부터 내려주시는 평강과 생각으로 다시 새롭게 살아나서 행동해야 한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성령의 평강과 생각도 바람이 부는 것과 같다. 너는 바람이 불면 소리는 듣지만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한다. 이처럼 근심, 걱정, 두려운 마음에 거짓 생각을 받아 죽을, 죽은 행동을 하던 자들도 기쁨으로 평강의 마음에 참 생각을 새롭게 태어나서 행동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에서 가르치는 선생이면서도 죽고 살아나는 원리도 모르느냐? 우리는 우리가 영의 귀로 생각을 듣고 알고 있는 것을 말하고 우리의 영의 눈으로 두려움과 평강을 본 것을 증언하는 것이다. 그런데도 너희는 영의 눈과 영의 귀로 보고 들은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평강 속에 참 생각을 받아 믿고 행동하는 사람. 요한복음 삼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마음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근심, 걱정, 두려움 마음속에 거짓 생각을 받아 행동하는 땅에 속한 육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않거든 하물며 다시 새롭게 태어나서 맞이할 평강의 마음속에 참 생각을 받아 행동하는 하늘에 속한 영의 일을 두고 말하는데 어떻게 믿을 수야, 믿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 나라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밖에는 하나님의 평강의 나라에 들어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사람을 살리기에 구리뱀을 든 것 같이 하나님의 아들도 평강을 위하여 두려운 나무에 높이 들려야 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평강과 생각을 믿고 행동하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극진히 사랑하셔서 예 아들의 평강과 참 생각을 주셨으니 이는 그 평강 속에서 참 생각을 받아 믿고 행동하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평강과 참 세상으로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근심, 걱정, 두려움의 거짓 생각으로 행동하여 죄인으로 심판받는 사람들을 또다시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평강과 참 생각을 통하여 의인의 행동을 하게 하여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의 평강과 참 생각을 믿는 사람은 죄인으로 심판받지 않는다. 그러나 아들의 평강과 참 생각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죄인으로 심판을 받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 성령의 평강과 생각을 믿고 진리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죄인이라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평강 속에 참 생각으로 행동하는 의로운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두려운 마음속에 거짓 생각으로 행동하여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다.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두려움을 좋아하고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빛을 좋아한다. 그리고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선한 빛의 행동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악한 행동이 드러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 속에 참 생각을 받아 자기 몸을 진리로 행동하는 사람은 빛의 행동으로 나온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자기 몸에서 행동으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서 진리를 증명하려는 것이다. 세례 요한은 쇠하고 예수님은 흥하여야 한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대 지방에 머무르시면서 세례 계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살렘 근처 에논에는 물이 많아서 세례 요한도 거기에서 세례 계약을 맺었던 곳입니다. 이곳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 계약을 맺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어떤 유대인들과 정결 예식에 관한 법을 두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말하였습니다. 요단강 건너편에서 랍비님이 전에 증거하시던 예수님께서 세례 계약을 맺어주고 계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세례 계약을 맺으려고 랍비님에게 오시지 않고 예수님에게 몰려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대답하였습니다. 하늘에서 허락하지 않으면 사람은 하나님과 아무 계약도 맺을 수 없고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사명을 띠고 먼저 와야 할 사람이라고 말하였는데 너희가 이 말을 직접 들은 증인들이다. 사람들이 그분에게 몰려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신부를 맞이할 사람은 내가 아니고 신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신랑의 친구도 신랑 옆에 있다가 신랑이 오는 소리가 들리면 기쁨이 넘친다. 내 마음도 그 신랑 친구와 같은 기쁨으로 넘쳐 있다. 그리스도의 생각은 커져서 흥하여야 하고 내 생각은 작아져서 쇠하여야 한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참생각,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보내시는 그리스도의 뜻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세상에 속한 자는 두려운 마음의 거짓 생각으로 눈에 보이는 물질의 세계만 말하고, 하늘에 속한 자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평강을 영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생각을 영의 귀로 듣는다. 이렇게 사람들은 영의 눈으로 보고 영의 귀로 들은 것만을 증거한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아무도 하늘의, 하늘의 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늘에 속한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평강과 참 생각이 의의 행동이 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참 생각을 받아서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세상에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전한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생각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아버지의 모든 뜻을 아들의 손에 맡기셨다. 그래서 아들의 생각을 믿고 행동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며, 아들의 생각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의 영원한 분노를 사게 될 것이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